유월 이십이일 일요일 김해 날씨입니다. 오전까진 대체로 흐리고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전 여덟 시 기준 김해남부지역 최저기온 이십일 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주촌 이십팔 도, 그 외 지역 이십구 도가 되겠습니다. 김해 북부지역 최저기온 대부분 지역 이십일 도, 진영 진례 이십이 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은 북부동 이십팔 도, 그 외 지역 이십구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오전까진 중부와 서해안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최저기온 대전 십팔 도, 서울 광주 십구 도, 제주 이십 도, 강릉 이십이 도가 되겠고, 한낮의 기온은 제주 이십육 도, 광주 이십팔 도, 서울 대전 이십구 도, 강릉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낮부터는 차츰 정체 전선이 제주 남쪽 해상으로 물러나면서 장맛비가 소강 상태에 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